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일월 십삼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에 기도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기도 가운데 함께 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민수기 칠 장 십 절에서 마지막까지 팔십구 절까지입니다. 음, 절수가 많지만 내용, 동일한 내용이 반복하는 내용이므로 전체를 포함하고 있지요. 그 중에 십 절, 십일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아멘.
민수기 칠 장 오늘 읽은 말씀은 성경에서 두 번째로 절수가 많은 장이죠. 어, 시편 백십구 편이 백칠십육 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팔십구 절로 되어 있지요. 그래서 절수가 가장 많은, 어, 내용 중에 해당되는데요. 그것은 같은 내용을 여러 차례 반복하기 때문입니다. 음, 칠 장 일 절에 장막 세우기를 다 마쳤을 때, 에, 성막을 다 짓고 나서이죠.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을 하였는가? 음, 성막을 하나님께 구별하여서 봉헌하는 그 예물을 드리고, 어, 의식을 가졌죠. 음, 오늘은, 어, 제단을 위해서 예물을 드리고, 어, 구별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성막을 구별하여 드리고 제단을 구별하여 드리는 이런 삶을 통하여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나실인이 마치 자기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고 헌신하였던 것처럼 나머지 일반 백성들도 어떻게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헌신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것인가를 오늘 말씀 통하여 이렇게 샘플로 이렇게 미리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예배는 중단 없이 드리라 할 수 있어요. 예배는 중단 없이 드린다. 십일 장 십일 절 족장들은 하루에 한 사람씩 단의 봉헌 예물을 드릴지니라. 하루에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성막을 다 세우고 나서 열두 지파 족장들이, 지휘관들이 또는 족 지파별로 대표들이 한 지파씩 돌아가며 예배를 드리고 예물을 드렸으니 같은 목적으로 십이 일 동안 계속 예배가 끊임없이 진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예물을 드리는 순서도 그 행진하는 순서를 따라 이렇게 차례 차례대로 돌아가며 예배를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한 지파씩 행군하는 순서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예배가 중단 없이 이틀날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하였습니다. 예물을 드리는데 똑같은 예물이지만 그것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드리고 예배가 하나님 성전에서 불이 꺼지지 않도록 했던 것과 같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중단 없이 계속될 수 있도록 하였죠. 이것은 마치 오늘날 우리가 주일날 예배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 돌아가서 너희 산제사를 드리라 한 것과 같이 일상의 삶을 예배로 연속해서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나서 성찬을 또는 애찬을 예배 연속으로 계속 해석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 앞에 우리는 끊임없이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이다 하는 말씀이죠. 예배자로 드린다 하니까 그것의 기본적인 의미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 그러니 그런 차원의 예배는 끊임없이 하나님께 드려야 하고, 제단에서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루에 다 드리고 열 하루 놀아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열두 지파가 하루에 한 지파씩 돌아가며 이어가며 지속적으로 예배가 연속될 수 있도록 했던 것이죠. 족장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 광야를 이동하면서 성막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끊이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일상의 믿음을 잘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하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일이 쉼 없고 중단 없이 계속되어야 하는 것이지 않겠어요? 그래서 먼저 기도할 것은, 하나님 아버지, 내가 드리는 이 예배가 한 번의 예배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늘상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서 끊임없는 예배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예배는 각자의 책임으로 드린다. 각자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예배라 하는 것이죠. 십이 절에 보시면 제일 일의 예물을 드리는 자는 유다 자손의 암미나답 아들 자손이라. 지파별로 연속해서 드리지만 매일 제일 일에는 어떤 사람이, 제일 일에는 누가, 제삼 일에는 누가, 이렇게 매일 각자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또한 예배이죠. 여러 사람이 이으면 연속이지만 각자 입장에서 보면 예배는 내가 드리는 것입니다. 나 대신 오늘 교회 가서 예배 드리고 오세요. 나 대신 하나님 앞에 가서 헌물 드리고 오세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이 십자가 앞에 서는 것, 그것이 예배라는 말씀이죠. 열두 지파 지도자들이 그래서 한결같이 은반 한 개, 은바리 한 개, 소제물, 번제물, 금숟가락 한 개 이렇게 예물을 드리죠. 그런데 마지막에 가면 팔십사 절부터 가면 은반 열두 개, 은바리 열두 개 이렇게 되죠. 그동안 드린 한 개, 한 개, 한 개를 다 합치면 열두 지파가 돌아가면서 하나씩 분담했으므로 열두 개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각자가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그 예배에 대한 예물을 분담하여 드리고 끊이지 않게 드리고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드릴 때에 예배나 예물이나 모든 것에 대한 권리와 책임을 공동으로 짐을 나누어 지고 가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죠. 예배나 예물이나 또 다른 봉사의 책임이나 각자에게 다 하나씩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로서 같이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시편에 있는 말씀처럼 내 입술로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바랍니다 하고 각자가 하나님 앞에 서고 각자가 자기 분량만큼 예물을 드리고 또 그것을 합력하여 하나님께서 선을 이룰 수 있도록 다 합하여 한 개가 열두 개가 되고 또 한 개가 열두 개가 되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각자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공동체로서 예배를 드리지만 사실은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곧 예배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다 드리는 모습을 보고 대표로 그냥 예물을 이렇게 드렸다고 하면 될 텐데 열두 번이나 똑같은 것을 반복하고 강조하는 것은 한 사람 한 사람 드린 그 예물, 한 사람 한 사람 드린 그 마음, 한 사람 한 사람 드린 예배 그 자체가 소중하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팔십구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였더라. 각자가 하나님 앞에 서고 각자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또한 중단 없이 계속해서 이어질 때 그 공동체를 향해서 또 각자에게 심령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민수기 칠 장 후반부 대부분은 제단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고 그 제단을 위해서 드리는 예물을 그것을 어떻게 드리고 또 어떻게 많은 사람들이 중단 없이 드리는지, 또 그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에 대한 말씀을 같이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참고해서 우리가 어떻게 예배자로 살아갈 것인지, 마치 나실인처럼 경건하게 살아갈 것인지, 하나님 날마다 예배드리기를 사모하게 하시고 나의 예배가 중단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 책임과 내 의무를 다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이 각자 하나님 앞에 서서 진실로 각자의 정성과 마음을 다하여 드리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오늘 말씀 의지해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각자 자기 자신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똑같은 내용을 여러 차례 반복하고 또 한 사람 한 사람의 동일한 내용이지만 다 기록하고 나열한 것은 하나하나가 소중하고 하나하나가 연합해서 중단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각자 서게 하시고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각자 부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과 은혜를 또한 각자가 잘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셔서 모두 하나님 앞에 독립된 예배자로 예배 드릴 때 그것이 자연스럽게 하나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천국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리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